말씀은 열왕기하 18장 1절입니다. 열왕기하 18장 1절, 구약성경 426페이지입니다. 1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누가 왕이 되었습니까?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기도의 사람 히스기야. 자, 히스기야는 누구의 아들이라고요? 아하스의 아들이었다. 자, 아하스의 아들로서 왕이 되었죠. 남유다 제13대 왕이 히스기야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가 어떤 인물이냐? 이 아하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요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하스가 어떤 인물이냐? 첫 번째로 이 아하스는 악한 왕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역대하 28장 1절에 보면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면에서 이 아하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했느냐? 이 아하스는 그 이방의 가증한 것, 이런 것들을 따라했고요. 심지어 그의 자녀를 불사르는 그러한 행위를 한 왕이 누구냐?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였어요. 심지어 이 아하스는 어느 나라 신을 섬겼느냐? 아람 나라의 신을 섬겼던 사람이 바로 이 아하스였어요. 자, 이 정도가 아니었죠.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불태웠을 뿐만 아니라, 부수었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구석구석에 이방 제단을 쌓아서 거기서 분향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아하스였다. 그러니까 남유다 왕으로서는 정말로 나쁜 왕이었죠. 자, 이런 아버지 밑에서 누가 성장했느냐? 히스기야가 성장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악한 왕 아버지 밑에서 성장한 히스기야는 어떤 왕이었느냐? 이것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다행히, 너무나 큰 다행인 것은 이 아버지 아하스를 전혀 닮지 않았어요. 전혀 닮지 않았어요.
열왕기하 18장 3절을 보면요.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러니까 아하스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하게 행한 왕이었는데 그의 아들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그런 왕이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보통 이런 말들을 하죠. 아들은 아버지를 닮는다. 자, 이런 케이스로 딱 보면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그죠? 아버지가 훌륭하면 그 아들도 훌륭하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반대로 아버지가 나쁘다고 해서 그 아들도 나쁘다고 보는 것은 옳지가 않죠. 물론 뭐 영향은 조금씩 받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사례를 볼 때에 아하스 아버지는 악한 왕이었지만 이 히스기야는 일종의 선한 왕이었다. 아버지를 전혀 닮지 않았다. 아버지는 악한 왕이었지만 아들은 선한 왕이었다. 그런데요, 히스기야 다음에 누가 왕이 되는 줄 아십니까? 므낫세가 왕이 되거든요. 히스기야 아들이죠. 이 므낫세도 엄청나게 악한 왕이 됩니다. 엄청나게 악한 왕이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악한 왕이었는데 아들은 선한 왕이었고, 아버지는 선한 왕이었는데 아들은 악한 왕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아들은 아버지를 닮는다 이 말도 꼭 맞는 말은 아니다. 진리는 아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런 가운데 우리가 짧게나마 이 히스기야가 주로 어떤 일을 행하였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난 뒤에요, 산당, 주상, 아세라 목상 이런 것들을요 전부 다 제거했어요. 자, 이것뿐만 아니고 또 하나 제거한 것이 있죠. 그렇죠. 모세의 무엇을? 놋뱀을 제거했어요. 왜 히스기야가 모세의 놋뱀을 제거했을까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 놋뱀에 분향하는, 이 놋뱀을 우상처럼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놋뱀에게 분향하지 못하도록, 그죠? 놋뱀도 제거해 버렸죠.
그런가 하면 제가 앞에서 아버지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다 부수고 성전을 완전히 파괴했단 말이에요. 이런 가운데 히스기야는 왕이 되고 난 뒤에 뭐 했느냐? 전부 다 성전을요 수리했어요. 대단한 거죠. 성전 안에 있는 우상 더러운 거 싹 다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히스기야 자신이 성전에 올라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다. 자, 이것만 해도 히스기야는 어마어마한 개혁을 일으킨 사람이라 그렇게 볼 수 있죠. 더 놀라운 것은요, 이때까지 지키지 않았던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했고요. 또 실제로 유월절을 지킨 왕이 누구냐? 히스기야 왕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옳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자. 유월절을 지키도록 준비해라 해놓고는 실제로 아주 거창하게 유월절을 지킨 사람이 누구냐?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역대하 30장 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 기록은 조금 우리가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역대하 30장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조금 찾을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꼭 찾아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역대하 30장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자, 여기서 특이한 것은 무엇입니까? 히스기야는 어느 나라 왕이죠? 남유다 남왕국의 왕이잖아요. 그런데 편지를 어디까지 보낸 거예요? 이스라엘까지 보낸 거예요. 자, 여기서요, 이스라엘까지 보냈다는 말은 지금 북이스라엘은 잘 들으세요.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어요. 이때는. 아시겠습니까? 이때는 앗수르에 의해서 이스라엘 멸망을 당했는데 그럼 누구한테 편지를 보냈냐면 여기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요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지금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들, 어쩌면 이 히스기야가 볼 때는 이 사람들도 전부 다 같은 민족이에요? 같은 민족이 아니에요? 같은 민족이에요. 같은 민족이니까 우리는 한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한 여호와를 섬겨야 된다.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급하다. 그러니까 각 지파의 아마 대표들에게 편지를 보냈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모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을 지킬 것을 강력하게 외쳤던 사람이 누구냐면 히스기야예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 이런 모습은 굉장히 훌륭한 모습이에요.
유다 왕으로서 유다만 유월절을 지키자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미 포로되어 가 있는 또는 흩어져 있는 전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뭐라고 말했느냐? 유월절을 지키자. 하나님께 우리 돌아가자. 자, 이런 편지를 보낸 거죠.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지금 히스기야의 마음속에는 지금 우리 전 백성들에게 가장 급한 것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다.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제일 급하다는 거예요. 아직 남유다는 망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져야 되고 북이스라엘은 망했지만은 너희들이 빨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남유다 백성들에게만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한 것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각 여러 지파들에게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하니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지금 히스기야가 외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요, 아, 정말 히스기야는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다. 정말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믿음과 하나님이 주실 축복들을 완전히 믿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히스기야였다. 자, 이런 중요한 한 가지 한 가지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이런 우리가요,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죄도 범하고 우리가 조금 이렇게요, 때로는 이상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고 무엇을 행했느냐, 거기에 하나님은 관심을 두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뭡니까? 포인트를 맞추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어떤 복을 허락해 주었느냐? 열왕기하 18장 7절에서 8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뭐 하였더라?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때까지만 해도요 남유다는 앗수르의 속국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것을 섬기지 않겠다고 거절하였고요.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니까 하나님께서 뭡니까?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형통한 복을 줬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했다. 함께 형통하면 생각나는 사람 또 있죠. 누구죠? 요셉 일단. 그죠? 다윗이 어디로 형통했죠? 다윗 같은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함께하고 형통한 복을 받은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고, 그죠? 이렇게 개혁운동을 일으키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형통한 복을 허락해 주신 거죠. 자, 그렇다면 자, 우리의 성공 비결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 되죠. 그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힘써 애써야 됩니다. 그래야 월급도 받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힘쓴다고 성공하느냐? 내가 애쓴다고 다 성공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성공 비결은 어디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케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다윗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우리는 지금 히스기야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러는 가운데 이제 앗수르가 남왕국을 공격해 들어왔죠. 그죠? 포위를 해놓고는 히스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남유다 백성들을 조롱하면서, 그죠? 막 협박 편지를 보내지 않습니까? 이 협박 편지를 보낼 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편지를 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산헤립에게 온 편지를 가지고 어디로 올라가느냐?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자, 여러분 열왕기하 19장 펴보세요. 우리가 이 기도를 배워야 돼요. 열왕기하 19장 14절에 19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14절에서 19절 아주 중요한 기도죠. 히스기야 했던 기도입니다. 우리도 위기 만나면, 우리도 어려움 만나면 우리도 이런 기도를 드려야 돼요. 자, 히스기야가 무엇이라 기도했느냐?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누가 앞에 펴놓고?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뭐하여 이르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편지를 딱 펴놓고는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여러 관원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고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라 하니라. 이렇게요. 히스기야가요, 딱 여호와의 성전에서 산헤립이 보낸 편지를 펴놓고는 그래서 뭐 했느냐? 기도한 거예요.
기도. 이 지금 앗수르가 여러 나라를 삼켰습니다. 그죠? 여러 나라의 신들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나 그 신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전부 다 우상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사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천하 만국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 정도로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위기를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기도의 응답이 어떻게 왔습니까? 그게 바로 19장 35절 말씀이에요. 히스기야가 이렇게 산헤립이 보내온 편지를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 올라가서 그것을 펴놓고 여호와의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했을 때 19장 35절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느냐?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뭐가 되었더라? 송장이 되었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어떻게 응답하신 거예요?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뭡니까? 다 송장으로 만들었더라. 히스기야가 기도한 내용이 그대로 응답되었더라. 히스기야가 믿음으로 부르짖은 그 내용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셨더라. 어떻게? 18만 5천 명을 송장 만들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이런 역사를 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이런 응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위기 만나면 뭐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사람 찾아다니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어려운 일 만나면 뭐 해야 되느냐? 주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힘든 일이 있으면요, 그 힘든 일을 딱 주님 앞으로 가서 펴놓고 하나님 이것을 보시옵소서, 내 사정을 보시옵소서, 내가 지금 이렇게 위기 가운데 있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지 않습니까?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지 않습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제가 전에 간증했잖아요. 저는 어려운 일 당하고 위기가 오면요, 3일만 엎드려 기도해도 하나님이 딱 응답하시더라니까요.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응답받으며 살았어요. 위기의 일이 있을 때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3일만 딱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주시더라니까요. 정말 여러분, 이런 개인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 나홀로 예배 제목을 무엇이라고 잡았습니까? 기도를 들으시는 주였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만약 이것을 다윗이 지었다고 할 때, 다윗의 시라고 볼 때에 이 말이 왜 나왔느냐? 제가 뭐라고 대답했나요? 기도 응답을 받은 경험, 기도 응답을 받은 체험, 기도 응답을 누린 사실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라고 말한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죠? 기도 응답의 확신과 기도 응답의 체험을 가진 사람이 딱 엎드리는 거하고 하나님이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하더라고 생각하고 엎드리는 거하고 달라요. 그래서 무릎의 믿음이 다르고요. 힘이 다르고요. 부르짖는 소리가 달라요. 그래서 기도를 들으시는 주의 이 말은 내가 오래전에 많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지 않았습니까? 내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히스기야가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니까, 위기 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18만 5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송장으로 만들어버렸다. 그래서 오늘 기도의 사람 히스기야라고 그렇게 제목을 잡은 거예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에게로 끌어오는 최고의 방법이다. 자, 어디서 들어봤죠? 그죠? 제가 어제 나홀로 예배 드릴 때 했던 말씀입니다. 그죠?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를 내 현장으로 나에게로 끌어오는 최고의 방법이다. 지금 보세요. 히스기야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 현장으로 끌어왔잖아요. 히스기야가 부르짖음으로 자기 위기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끌고 왔잖아요. 이러니까 하나님이 뭡니까? 18만 5천 명을 해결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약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약하다니까요. 그죠? 우리는 뇌물에 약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에 약하다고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면 하나님은 응답을 안 해줄 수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약하다, 이런 것을 알아둬야 돼요. 자, 이렇게 잘 나가던 히스기야에게 또 하나의 문제가 왔죠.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뭐 사람이니까 병에 걸리죠. 그죠? 뭐 안 아프고 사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안 아프고 살다가 죽은 사람 있다는 소식 들어봤습니까? <laughs> 없습니다. 그죠? 없다니까요. 다 어딘가가 아파도 아파요. 그죠? 그게 다 이런 거 보면요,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공평하신 하나님. 그죠? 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볼 때는 늘 불공평하죠. 그죠? 저와 여러분도 불공평하잖아요. 저는 키가 크잖아요. 여러분은 키가 작잖아요. 그죠? 그게 불공평한 거예요. 그 세상은 불공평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죠? 그 불공평한 것까지도 채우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세상은요, 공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세상이 공평하지 않지? 그거요. 세상은 공평하지가 않아요. 뭐 공평 이런 거 따지는 사람들 치고 정신건강 좋은 사람 없습니다. 이미 세상은 불공평하다. 이걸 딱 깔고 가야 돼요. 자, 불공평해요. 그죠? 뭐 이게 좋으면 저게 안 좋고 저게 좋으면 이게 안 좋고 다 그래요. 그죠? 그런 가운데 우리는 뭡니까? 나의 약점을 알고 위기 때 하나님을 찾고 문제 만날 때 주님을 찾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어떻게 응답해 주십니까? 죽는다 했습니다. 죽는다. 그런데 히스기야 그 말 딱 듣고 어디 갑니까? 또 기도합니다. 열왕기하 20장 2절 3절에 보면요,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 자기의 낯을요 벽을 향해 놓고요 막 심히 통곡한 거예요. 자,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약하다 강하시다? 약하다. 우리의 기도에 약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듣고 그의 생명을 몇 년 더 연장해 주었습니까? 15년을 더 연장해 줍니다. 왜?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약하니까 15년을 더 연장해 주었어요. 이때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사절단을 보내죠. 이때 아마 벌써 아마 히스기야는 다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너무 기세등등해가지고 자기 왕궁 그리고 무기고 이걸 싹 다 보여주죠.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 또 책망받을 일이 되어가지고 이사야 39장 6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는데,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이 말 때문에 바벨론에 의해서 나중에 남유다가 멸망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히스기야가 기도해서 생명 15년을 연장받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인데 라고 그렇게 말하는데요. 그렇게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다 성경에서 이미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그렇다면 결론 맺습니다. 우리가 뭐 짧은 시간에 한 사람의 왕을 다 공부하고 알아보기는 힘들지만 제가 볼 때는 전체적인 결론은 여러분에게 충분히 설명이 되어졌다고 봅니다. 그러면 오늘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메시지가 뭐냐? 첫 번째로요, 일단 히스기야는 위대한 결단과 실천의 사람이었어요. 왜 결단과 실천의 사람이었냐? 아버지 아하스는 우상을 섬기고 가증한 것을 행하는 사람이었지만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아버지가 훼손했던 하나님의 성전을 나는 회복하고 그래서 나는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요, 우상을 제거하면서 그것을 실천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히스기야였어요. 많은 사람들은 결심은 하지만 실천을 못 하잖아요. 근데 히스기야는 나중에 뭐 실수도 하지만 그래도 뭡니까? 우상을 제거했다. 이것만 하더라도 시대적인 복을 받을 만할 짓을 했다 말이에요. 우상을 제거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을 제거했다. 이것만 하더라도 칭찬받을 만하다. 자, 여러분도요, 하나님 앞에서 결단할 게 있으면 빨리 결단하시기 바라고, 아직까지 결단을 해서나 실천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빨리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함께하사 형통의 복을 주시는 거죠. 자, 우리는 또 무엇을 배워야 됩니까? 우리에게 문제가 왔을 때, 우리에게 위기가 왔을 때 뭐 해야 되라? 기도하라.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에게로 끌어오는 최고의 방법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약하다. 이걸 딱 알고요, 뭐 해야 되느냐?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또 하나님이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그 은혜들을 누리게 됩니다. 참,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다 알아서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를 조용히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기도 응답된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이 히스기야가 형통할 때, 큰 문제를 해결받았을 때 겸손하지 못해가지고 바벨론 사신에게 모든 거 다 보여주었는데, 그럼 우리는 어떤 메시지를 받아야 되느냐? 우리는 형통할 때 뭡니까? 겸손해라. 형통할 때 더 조심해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여러분의 모든 속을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저도 이걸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아, 나는 뭐 숨기는 것이 없다 이러면서 다 보여줘 버리거든. 나중에 보면 나만 당해요. 그러니까 우리 히스기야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도 우리는 배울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다른 거 다 뭐 기억할 수 없다 할지라도 적어도 위기 왔을 때, 문제 왔을 때 기도했던 히스기야, 이 히스기야 모습을 한번 닮아보자.
힘든 일이 있을 때, 고난이 왔을 때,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가 왔을 때 여호와 앞에 꿇어 엎드려서 한번 부르짖어 보자. 이거 하나만이라도 꼭 배워가시기 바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속에서 승리하는 형통한 자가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시고 특별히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 우리는 여호와를 위하여 날마다 성경적인 결단을 내리게 하여 주시고 결단 내린 것을 잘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문제 왔을 때, 고난의 위기가 왔을 때 기도하는, 엎드려 부르짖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형통할 때 겸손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